안녕하세요. 재아포핀스 구독자 여러분, 재아입니다. 이제 슬슬 날도 풀렸겠다. 얇은 옷 찾게 되지 않으시나요? 제가 마침 또 여름 나라 여행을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역시즌 세일을 되게 많이 검색하면서 예쁜 옷들을 속속 골라봤거든요. 꼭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는 옷을 픽하시면 되겠습니다. 짜잔! 긴팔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제 봄에도 입기 좋은 옷들이니까. 짠! 이거는 더 애슐린이라는 브랜드예요. 이 브랜드 제가 그냥 검색하다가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옷이 가격 대비 되게 신경을 많이 썼다는 느낌이 드는 브랜드였어요. 그래서 이거랑 반팔도 하나 주문했는데 일단은 맨투맨인데 어깨가 이렇게 트임이 되어 있어요. 꾸안꾸 느낌을 내기 딱 좋은 맨투맨입니다. 앞에 프린팅이 조금 유치할까 싶어서 고민했는데 이게 입었을 때 핏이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유치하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대박인 게 가격! 이거 제가 얼마에 샀냐면 이게 십삼만 원대거든요. 진짜 잘 샀죠? 이게 밑단에 이렇게 조일 수 있는 끈이 또 있어가지고 이거 조여서 앞에 리본 묶어가지고 좀 벙벙하게 연출해도 예쁠 것 같고 이게 다른 색도 있었는데 빨간색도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한번 검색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제가 이번 여행에 비행기를 열여섯 번이나 타더라고요. 그래서 좀 편한 옷이 필요했는데 딱 너무 마음에 드는 맨투맨을 득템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워솔티? 흰색 펀칭 니트예요. 이게 펀칭이어가지고 안에가 비치다 보니 저는 crop bra top을 입고서 이걸 입을 거거든요. 앞쪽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움직일 때 은근 여성스러운 게 되게 예쁘면서도 너무 노출이 과한 느낌이 들지 않는달까? 노출은 하지만 야해 보이지 않는 옷을 되게 심사숙고해서 골랐는데 이게 딱 거기에 맞는 옷입니다. 이거는 할인율이 크지는 않았는데 팔만 원대 제품인데 육만 원대에 구입했습니다. 니트 소재가 되게 까슬거리지도 않고 짜임도 촘촘하고 나쁘지 않은 가격에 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정말 광고가 전혀 없고 모한이라는 브랜드가 이전 시즌 옷들을 할인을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여기저기 플랫폼마다 할인율이 다르니까 검색해가지고 마음에 드는 옷 사실 거면 지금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할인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서 저도 이번에 모한 옷을 너무 많이 사버렸어요. 모한의 펀칭 니트 가디건? 제가 쿨 톤이어서 노란색이 진짜 안 받는데 이거는 쿨 톤에게도 어울리는 노란색입니다. 뭐랄까 물 빠진 형광 노랑 느낌이랄까?
제가 피부가 예민해서 니트 소재에 되게 민감한 편인데 이것도 단품만 입어도 전혀 까슬거림 없는 소재고 어깨가 이렇게 축 떨어지면서 팔뚝 부분에 퍼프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호불호가 리뷰 보면 좀 갈리더라고요. 팔뚝살을 커버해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품었습니다. 밑부분은 짜임이 이렇게 비침 없이 두껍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배꼽 안 보여서 좋고 허리가 말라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거 십만 원대인데 저는 사만 원대에 구입했습니다. 완전 득템한 제품이에요. 또 연달아 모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셋업으로 구입했어요. 이게 색깔이 베이지랑 네이비 컬러 두 개가 나오는데 사실 저는 베이지가 더 예쁘긴 했어요. 되게 고급스럽고 좀 독특한 느낌이어서 예뻤는데 개인적으로 네이비를 더 많이 입을 것 같아서 저는 네이비를 구입했습니다. 이거는 입었을 때 부담스럽지 않게 브이넥이에요. 그래서 얼굴이 갸름해 보이니까 그 부분이 마음에 들었고 어깨 부분이 축 떨어지면서 팔뚝살 커버해주는 길입니다. 이게 크롭인데 밑부분 뒤에 밴딩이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벙벙한 핏이 나오면서 허리가 딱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저는 셋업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게 상의는 십일만 구천 원인데 저는 칠만 원대에 샀고요. 하의는 십만 구천 원인데 육만 원대에 샀습니다. 요거는 제가 트임 맨투맨 샀던 더 애슐린이라는 브랜드고 일단 가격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게 십삼만 팔천 원짜리거든요. 근데 저는 삼만 원대에 샀습니다. 이게 할인율도 할인율이지만 진짜 잘 샀다는 생각이 든 게 디테일이 삼만 원대에 나올 수 있는 디테일이 아니거든요. 일단 단추만 해도 너무 예쁜 게 밑에는 동그란 단추고 위에는 이 브랜드 로고 써져 있는 단추예요. 이게 은근 포인트가 되면서 옷 자체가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카라가 너무 넓어가지고 아 너무 유치해 보이면 어떡하지? 그럼 반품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주문했는데 입었을 때 전혀 전혀 그렇지 않고 이 카라가 있어서 오히려 좀 더 말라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은근 여성스러우면서 귀엽기도 하고 진짜 득템한 제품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조금 독특한 옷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오픈와이와이라는 브랜드고 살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던 게 옷이 너무 <laughs> 특이하게 생겨서 이게 도대체 어떤 핏일까 막상 사고 보니 진짜 깔별로 쟁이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게 원래는 십이만 원대고 저는 육만 원대에 구입을 했어요. 넥라인이 이렇게 이중으로 들어가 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 이 브랜드 코디컷에서는 안에 시스루 긴팔을 레이어드 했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은 봄에도 입기 충분히 좋을 것 같고 장점은 디자인이 진짜 특이하고 예쁘다. 단점은 조금 활동성이 불편하다 정도 있을 것 같아요. 막 손을 이렇게 위로 막 들 수 있는 디자인은 아니기 때문에 배 쪽 노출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활동성에 조금 제약이 있을 것 같지만 너무 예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다들 아실만한 좀 비싼 브랜드 티셔츠를 소개해드릴게요. 아미 티셔츠를 저는 처음 사보거든요. 그래서 사이즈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저는 상의 오오 사이즈 기준 X small 샀습니다. 입었을 때 바스트 부분 적당히 핏되면서 허리 부분은 또 품이 살짝 남는 딱 적당한 핏이었어요. 소재가 너무 톡톡해가지고 진짜 오래 입을 것 같기에 티셔츠 치고 브랜드 때문에 가격대가 있지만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아이보리에다가 베이지 살짝 한 스푼 섞은 느낌이어가지고 쿨 톤에게도 어울리는 연베이지 느낌? 브랜드 로고랑 컬러감이 너무 잘 어울리는 티셔츠예요. 이거는 크롭이 아니고 딱 기본 티셔츠 길이감이어서 바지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 입기도 좋고 브랜드 기본 티셔츠 찾으셨다면 이거 추천합니다.